Hey girlies, A S M R. What's in Sophia's pencil case? Let's figure out. Highlighter. Pinky, pinky name pen.
나는 자유의 뛸 때 할 때 앞으로 나올게요.
아, 이거는 아니 왜?
찍고 있지.
아니, 날 찍고 있는데? 아니, 우리 찍고 있어. 그니까.
구라치지 마.
너무 좋아.
개싹 구라치지 마.
아니, 우리 찍고 있다고 이 망상 카메라야. 너 찍고 있어.
그럴 줄 알았어. 각도가 너희 안 나오잖아.
연결소를 연사. 오.
비켜, 비켜, 비키거라, 비키거라.
괜찮아.
서영아, 이거 찍어봐. 자.
잘하는군 제자야.
아니 나오라고 이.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이유 더러워.
지는?
어, 더러워.
너 그냥 더럽잖아.
C는 A는 B는 C는 D는 E는 F는 나는 여기 있어.
서영이 걸로 찍은 건 이제 텐텐에 올라가. 텐텐.
선의를 믿는 것에 대한
우리 이거 이미 했거든?
하셨어요?
이거 좋습니다.
이건 제 파우치고요. 잠시만요. 개꿀딱지템을 알려드릴게요.
꿀딱지템 뭐예요?
진짜 예뻐요.
지금 광버버. 저의 없어서는 안 될 템은 이겁니다. Look at this.
이거 학생들 생활템으로 좋아요. 메시지를 죽이면 돼요.
중국어. 중국어 가서 다시 킬게요.
中国时间，再见你们，拜拜。
등대 시대가 오고 있다고 지금. 어, 아, 전두환이 온다. 야, 등대 일곱 안돼, 등대 일곱.
당연하지 않은 부모.
Don't actually touch it though. It's really dry. Not that I found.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지?
저 그냥 태어난 김에 사는 중입니다.
태어난 김에 살아요. 학교를 나가요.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 없는데요?
소감이 없어요.
제 인생에 계획이란 없어요.
계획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요?
사실 구라고요.
사실 저도 계획 없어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예요. We are lazy. Lazy fair. 저희 반 여자애들이 너무 시끄러워요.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진짜 그냥 사람이 맞는지 의심해요.
진짜 주둥이를 꿰매버리고 싶어요.
그니까요. 그냥 말을 안 하면은 목에 가시가 돋나 봐요. 그래서 어, 그냥 말만 하면 괜찮은데 막 소리를 질러요.
맞아요.
쉬는 시간에.
막 돌고래 소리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더 지금 들리죠? 저 웃음소리. 저거를 학교에 있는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저렇게 웃는다니까요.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요. 여기 저희 반에서 제일 시끄러운 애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요 망둥어 같이 생겨가지고 입술 만지고 있는 애가 저희 반에서 제일 시끄러운 애거든요.
조이 조이.
진짜 시끄럽게 생겼죠.
어떻게 생긴 게 시끄러울 수가 있을까?
그니까 와, 진짜 시끄럽게.
Hi guys.
미국 시민권도 없으면서 미국인인 척하고 해요. 막.
Guys, this is Hyunseo.
The shortest boy.
He doesn't have any muscles. He thinks that he has a lot of muscles, but he does not. Like, he's the weakest, weakest guy ever. Yeah, Taeyeon and Taeyeon and Donggyu and Hyunseo and and Hoyoung has way more muscles. He's mad.
Yeah, here we go now. 야, 현수 삼 초 맞았어.
I don't care.
이게 김현서고요. 예준 선배고요. 탁이고요. 김푸름이고요. 임다은 언니고요.
야, 세연아, 형이 멋스럽고 잘.
걸려. 끝에서 걸려 그거.